이 년 전 여름 며칠 동안 장대비가 쏟아지고 뉴스 속보와 재난문자는 연일 기습 호우 소식을 알렸어요. 그런데 그날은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제 마음엔 장대비가 쏟아졌지요. 큰아들이 운전대를 잡고 작은아들이 제 양팔을 부드럽게 붙들었습니다.
엄마 일주일만 계세요. 컨디션만 보자고.
그렇게 말하던 애들 손이 이상하게 차갑더군요. 저는 그 손끝에서 홀로 남은 엄마를 향한 자식들의 온기가 아니라 자식들의 매정함을 느꼈습니다. 그날 전 몇 달간 아들들 내외가 유난히 집에 자주 왔습니다. 처음엔
이제 효도하려나 보다.
생각했으나 나중에 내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내 아들들이 나를 요양원에 두고 오려 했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그 차 안에서 천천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제가 먼저 준비해둔 일이 있었거든요. 내 이름은 정분자 일흔둘. 평생 김밥을 말고 국을 끓이며 두 아들을 키웠습니다. 노점에서 시작해 조그만 분식집을 샀고 다섯 평을 서른 평으로 늘렸죠. 남편은 이십 년 전에 교통사고로 떠났고 그 뒤로 제 삶의 목표는 아이들을 적어도 대학까지는 교육시키고 자립할 수 있게 최소한의 기반을 마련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제 인생은 오직 아들들 뿐이었습니다. 재개발 바람이 불 때 허름한 분식집을 끝까지 버틴 덕에 생각지도 못한 보상과 오십 평 상가 한 칸을 받았습니다. 상가에 음식점을 차렸고 식당은 날이 갈수록 번창해 큰 돈을 벌었습니다. 단골 손님이었던 자산관리회사 상무님의 도움을 받아한 투자가 대박나면서 제 재산은 칠십억이 넘게 되었습니다. 서울 변두리에 상가 건물을 사들여 자식들에게 손 벌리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에 노후를 준비했습니다. 돈이 돈을 번다는 것을 체감했습니다. 아이들 결혼할 때 아파트 사주고도 상가를 유지할 수 있었고 십억 정도가 계좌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 상가와 돈이 문제였죠. 애들 눈빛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하더군요. 큰아들 민호는 사업을 한다 했습니다.
엄마, 명함 봐 대표야.
깔끔한 양복에 반짝이는 구두, 그러나 언제나 땀 냄새가 났어요. 빈 냄새였지요. 작은 아들 준호는 착하고 성실했습니다. 대신 유연하지 않았어요.
형, 위험해. 확장 너무 빨라.
형제는 그때도 다투었고 저는 그들 사이에서 늘 중재자였죠.
엄마 상가 건드리지 마라. 그건 엄마 노후야.
제가 단호하게 선을 그었을 때 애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때만 해도요. 그해 겨울 저는 팔십 넘은 제 언니를 모시러 요양병원에 갔습니다. 뇌졸중 후유증으로 반년째 누워 계시던 분이 제 손을 잠깐 움켜쥐셨어요.
분자야, 돈은 참 따뜻한데 그게 식으면 사람들도 같이 식더라.
언니의 말이 그날 밤 제 귀에 들고 씨앗처럼 박혔죠. 그리고 봄이 오자마자 우리 집에 낯선 서류가 들어왔습니다. 성년후견 개시 청구 안내. 저는 글자를 더듬었고 눈앞이 어두워졌습니다. 내 이름이 내 아들 이름이 낯선 글자들과 얽혀 있었습니다.
엄마, 오해하지 마. 이건 엄마 도와드리려는 거야.
민호가 말했습니다.
요즘 은행 일도 복잡하고.
민호는 말이 없었습니다. 대신 고개를 숙인 눈빛이 흔들렸죠. 저는 그 눈빛을 기억합니다. 죄책감과 간절함이 섞인 눈빛. 저는 웃었습니다.
그래, 엄마가 깜빡하긴 하지.
그리고 그날 밤 전등을 끄고 앉아 남편 영정을 꺼냈습니다.
여보, 애들이 날 묶으려 해. 내가 헛갈리는 척을 너무 오래 해서 그랬나?
영정 앞에서 한참 울다가 휴대폰을 열었습니다. 구청 노인복지관에서 본 홍보 전단 하나가 떠올랐거든요. 법률 상담, 재무 상담 무료. 그렇게 저는 복지관에서 신탁이라는 말을 처음 배웠습니다.
어르신 유언보다도 확실하게 의사를 미리 정해두는 방식이 있어요. 조건을 걸 수도 있고요.
젊은 사회복지사가 설명해줬죠. 법률구조공단의 변호사는 더 구체적으로 알려줬습니다.
유언 대용 신탁으로 상가의 소유권을 신탁회사에 맡기고 어르신께 월 지급하게 만들어요. 누가 뭐라 해도 어르신이 살 동안은 누구도 못 건드립니다.
상속은요?
조건부로 효행 돌봄 범죄 없음 같은 조항을 넣을 수 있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고 한 장 한 장 읽어가며 제 노후를 제 손으로 준비했습니다. 그 사이 작은 녹음기도 하나 샀어요. 주머니 깊숙이 숨겨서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켜지는 녀석이었죠. 그 뒤로 저는 일부러 더 깜빡이는 척을 했습니다. 장바구니를 엘리베이터에 두고 내리기도 하고 은행 비밀번호를 틀린 척도 했어요. 며느리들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았죠.
어머니, 요즘 요양원은 양로원과 많이 달라요. 밥도 제때 줘요. 여러 가지 편의시설도 있고 동아리 활동도 할 수 있고요. 어머니는 그저 노인분들과 어울려서 편하게 지내시면 돼요.
듣기 좋은 말들 속에서 저는 갸웃거리며 웃었습니다. 배우는 게 빠르면 사는 게 편하거든요. 제가 칠십 평생 살면서 배운 것 중 하나가 이거였어요. 사람은 원하는 걸 얻기 전에 말이 많아진다. 결정적인 날이 왔습니다. 주말 점심 애들이 근교에 맛있는 순대국집이 있다며 차에 태웠죠. 내비게이션은 고속도로를 탈 필요도 없다는 듯 국도를 탔고 논두렁 사이로 햇빛이 번져 들어오더군요. 저는 뒷좌석에 앉아 창밖을 보았습니다.
엄마, 저기 보이죠? 저 논둑에서 준호가 넘어져 이마 깨지고.
민호 입에서 먼저 간 남편 얘기가 불쑥 나왔습니다. 민호가 백미러를 보더군요.
엄마 갑자기 왜?
그때 내 아버지가 너 업고 응급실까지 뛰었지.
그 사람은 그러고도 말이 없어. 그냥 다음날 새벽에 또 일 나갔어. 저는 제 속눈썹에 달라붙은 눈물을 손끝으로 털었습니다. 추억은 무기입니다. 누구에겐 방패고 누구에겐 칼날이지요. 차가 멈춘 곳은 실버케어센터. 간판은 반짝였지만 유리문 너머 복도는 이상하게 눅눅했어요. 콧속으로 소독약 냄새와 쌀뜨물 냄새가 섞여 들어왔습니다.
엄마 일주일만.
작은 아들이 제 손을 잡자 큰아들이 접수대에서 서류를 펼쳤습니다.
할머니 서명 여기요.
직원이 부드럽게 펜을 밀며 말했죠. 저는 일부러 서명이 삐뚤어지게 쓰며 물었습니다.
밥은 제때 주나?
직원이 웃었습니다.
세끼 챙겨드려요.
물리치료 있나?
주 이 회요.
밤에 불 끄나?
열 시면 소등인데 어르신께 어둡지 않게 취침등 켜드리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었지요.
씨씨티비 있나?
공용 공간만 있어요.
그럼 됐다 마음속으로 중얼거리고 주머니 속 작은 녹음기의 버튼을 눌렀습니다. 삐 소리 하나 없이, 빨간 점 하나 없이, 그러나 모든 걸 담는 작은 귀가 켜졌죠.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운 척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복도 끝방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집에 가고 싶어, 집에.
힘 빠진 노인의 목소리였습니다. 제 방문이 빼꼼히 열리더니 하얀 앞치마를 두른 젊은 여자가 들어왔습니다. 간호조무사였죠.
어르신 물 드실래요?
잔을 내밀던 그 손이 잠깐 떨렸어요. 저는 눈을 반쯤 뜨고 속삭였습니다.
여기 이상하지 않아요? 많이 이상해요. 옆방에 무슨 일이 있나요?
제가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녀는 눈을 동그랗게 떴다가 고개를 아주 조금 끄덕였습니다.
가끔 밤에 손발 묶고 주무시는 분이 계세요. 원장님이 그러라고 지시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저 말고 같이 듣고 있는 녹음기가 있었다는 게 얼마나 다행이던지요. 작은 녹음기에 모두 기록되고 있었지요. 저는 그녀의 이름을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의 손을 잡고 말했죠.
내일 오전 열 시 일 층 상담실에서 나 대신 전화 좀 걸어줄래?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어 요양원의 불법적인 행위와 아들들이 내 재산을 빼돌리려고 나를 이 요양원에 입원시킨 것을 얘기하고 후속 조치를 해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또한 내일 오전에 요양원에 와달라고 했습니다. 그날 힘없는 그 노인의 목소리가 내 모든 계획의 실행 스위치를 켰습니다. 다음 날 저는 방문객 명부 옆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큰아들이 손을 흔들며 들어오더군요.
엄마, 어제 잘 잤어?
그 뒤로 작은 아들이 따라왔고 며느리 둘도 와서는 보자마자 목소리를 높였죠.
어머니 표정이 너무 좋아요.
역시 전문기관이 좋긴 좋네요.
그때 상담실 전화가 울렸습니다. 직원이 받더니 제 쪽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어르신. 정분자 어르신, 보호자분들 오셨을 때 전화 달라 하셨죠? 지금 변호사님께서 전화하셨어요.
제 얼굴색이 변하자 큰아들이 민첩하게 말했죠.
엄마, 변호사라니 무슨.
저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아주 또박또박 말했죠. 내 상가 이미 신탁에 넣었다. 상담실 문이 닫히자 어제 그 간호조무사가 문 앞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비상벨 위치를 가르치듯 유리문을 두 번 두드리고 저는 의자 끝에 앉아서 사각 서류철을 펼쳤습니다. 유언대용 신탁 계약서, 월지급 약정, 조건부 수익자 변경 조항, 그리고 두 아들의 성년후견 개시 동의서 사본. 제 녹음기의 시간과 날짜가 우연히 맞았습니다. 그때 도착한 변호사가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변호사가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르신, 여기 녹음 파일도 저희가 백업했습니다. 어젯밤 간호조무사분 진술서도 확보했고요. 시설 내 불법행위 혐의로 신고는 제가 방금 넣었습니다.
저는 한숨을 길게 쉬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쪽을 보며 웃었죠.
그럼 이제 우리 진짜 얘기를 하자.
큰아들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엄마! 이게 뭔 짓이야?
엄마 치매 진단서도 위조지?
제 입에서 단호한 말이 튀어나갔습니다. 작은 아들의 눈이 더 크게 흔들렸습니다. 저는 그 아이의 눈에 제 손등에 주름을 올려놓듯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민호야, 내가 모르는 줄 알았니? 네 형이 내 도장 가져다 복사한 거. 네 이름으로 후견 신청 넣은 거.
작은 아들이 휘청거렸습니다.
형 진짜야?
큰아들의 얼굴이 하얘졌습니다.
엄마가 먼저 우리를 의심했잖아. 자, 신탁, 변호사, 녹음, 우리가 무슨 일을 꾸밀 줄 미리 알고.
저는 눈을 감았다 떴습니다.
민호야, 너희가 먼저 선을 넘었어.
그때 문이 열리고 경찰이 들어왔습니다. 복지부 공무원, 구청 노인보호 담당자, 그리고 낯이 익은 얼굴 하나, 어제의 그 간호조무사였습니다. 그녀가 차분한 표정으로 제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해요, 어르신. 제가 미리 신고해야 했었어요.
저는 그녀의 손을 잡았고 공무원들의 질문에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여기 밤에 손목과 발목을 묶는다 했고 특정 어르신들에게 약을 과다로 준다 들었습니다. 제 방에도 어젯밤 종이컵에 이상한 냄새가 났고요. 녹음했습니다.
공무원이 고개를 끄덕였고 경찰은 서류를 확인했습니다. 큰아들이 소리쳤습니다.
에, 엄마! 경찰까지 부르고 뭐 하는 짓이야?
저는 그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아들아, 나를 가둘 생각을 했다면 문 열쇠는 너희만 가진 게 아니야. 사건은 빠르게 굴러갔습니다. 시설은 그날로 운영정지 처분을 받았고 간단한 조사만으로도 비참한 사실이 드러났죠. 불법 구속, 약물 남용, 보호자 허위동의, 언론이 붙고 구청장 사과문이 올라오고 두 아들은 경찰서에서 밤을 보냈습니다. 작은 아들은 눈물범벅이었고 큰아들은 억울하다는 말만 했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와 불을 켜지 않은 채 거실에 앉았습니다. 그날 밤 남편 영정 앞에서 다시 앉아 말했죠.
여보, 나 잘했지? 근데 마음이 왜 이렇게 시려?
대답 대신 창밖에서 새벽바람이 커튼을 쓸고 지나갔습니다. 며칠 뒤 준호가 혼자 찾아왔습니다. 얼굴이 반쯤 무너져 있더군요.
엄마 미안해. 나는 진짜 형이 그러자고 했을 때 겁나서 따라갔어. 빚 독촉이 오는데 엄마가 상가를 못 준다 하니까.
저는 준호의 고개를 들어 올렸습니다.
너 내 딸 수아가 밤마다 우리 집에 와서 숙제하던 거 알아?
준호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수아가? 엄마 집에?
응. 아빠랑 엄마가 싸울 때마다 할머니 보고 싶대. 그래서 김밥을 같이 말고 라면을 끓여 먹었어. 내 딸은 부끄러울 때 할머니를 찾아.
준호는 어느새 울고 있었습니다.
엄마 어떻게 해야 해?
저는 대답 대신 신탁계약서에서 한 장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조건부 수익자 변경, 매월 이십 시간 이상 요양시설 봉사 일 년, 부채정리계획 이행, 가족폭력 및 강압행위 금지, 할머니 동거돌봄주 삼 회. 준호가 떨리는 손으로 읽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게요.
그날 저녁 큰아들 민호에게도 연락이 왔습니다. 그는 여전히 분노와 억울함을 쥔 채였습니다.
엄마, 내 입장도 들어봐. 나는 살려고 그랬어. 채권자들의 빚 독촉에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어.
제 목소리는 예상보다 낮고 단단했습니다.
민호야, 사람은 살려고 남을 묶지 않아. 살려고면 무릎을 꿇지 남의 손발을 묶진 않아.
전화 너머 아들 녀석은 잠시 침묵했고 그 뒤로 낮은 한숨이 흘렀습니다.
엄마, 나 이젠 전부 무너졌어.
저는 숨을 들이켰다가 한 박자 쉬며 말했죠.
그럼 무너진 자리부터 치워. 내 빚, 내 말, 내 습관. 그걸 내 손으로 치워.
다음 달부터 작은 변화들이 집안에 들기 시작했습니다. 준호는 주 삼 회 요양원 봉사를 나갔습니다. 처음에는 가늘게 떨던 손이 어느 날 독거 할머님의 손톱을 정성껏 깎아드리는 손으로 바뀌었습니다. 봉사일지를 매주 가져왔고 봉사 스티커가 붙은 사진이 까맣게 채워졌지요. 그의 딸 수아는 토요일마다 와서 제 김밥에 오이를 빼달라며 투정을 부렸고 저는 그 투정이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었습니다.
큰아들 민호는 조용히 사라졌다가 석 달 뒤 새벽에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얼굴은 초췌했고 옷은 구겨졌으며 두 손은 빈 컵처럼 비어 있었습니다. 엄마, 나 재기하고 싶어. 나 너무 오래 거짓말했어. 저는 그를 현관에 세워놓고 물었습니다.
내가 바로 용서해야 하니?
민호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시간을 주세요.
그에게도 조건을 달아놓은 표 한 장을 건넸습니다. 상가관리인 계약서 관리보조, 보증보험 가입, 월급여, 소액 육 개월 평가 후 재계약. 민호가 상가의 관리자로 새로 들어오는 순간이었지요. 그는 창고에 먼지를 쓸었고 전구를 갈았고 공용 화장실의 악취를 잡으려 소독액을 바닥에 뿌렸습니다. 분기별 정산 때 저는 서류를 하나하나 넘기며 묻습니다.
현금 영수증 빠진 거 없지? 공실 문의는?
다섯 건. 아직 확정은 그래. 다음 분기에.
민호는 얼굴을 들지 못합니다. 저는 그 굽은 고개를 보며 생각합니다. 사랑은 화해가 아니라 책임의 모양으로 돌아오는구나. 어느 늦가을 모든 게 처음으로 조금 편안하다고 느끼던 날이었습니다. 집 앞 은행나무에서 노란 잎이 우수수 떨어지는 소리가 바스락바스락 들리는 날이었어요. 준호가 봉사를 마치고 와서 묵은지를 찢어주고 수아는 학교에서 만든 도자기 접시를 내 손에 들려주고 민호는 상가 지하 배관 누수 사진을 보여주며
엄마 교체해야겠어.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 애에게 물었죠.
비용은?
내가 반 부담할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고는 아주 오래 아껴둔 말을 꺼냈습니다.
나 다음 달에 여행 가려 해.
애들이 동시에 저를 보더군요.
어디로요?
저는 웃었습니다.
바다. 너희 아버지랑 처음 손잡고 걸은 방파제. 그리고 나에게 시련과 아픔을 주었던 장소들, 따뜻하고 행복했던 장소들 나 혼자 가보려 한다.
여행을 떠나기 전날 밤 전화가 왔습니다. 요양원에서 일하던 그 젊은 간호조무사, 이젠 간호대를 졸업하여 정식 간호사가 된 그녀가 조심스레 묻더군요.
어르신, 기억하세요? 그날 유리문 두 번 두드리던 그거.
저는 웃었습니다.
그 소리 덕에 내가 길을 잃지 않았지.
그녀는 조용히 말했어요.
저도요. 어르신이 제 손을 잡아줘서 제가 제 편을 택할 수 있었어요.
우리는 잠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침묵이 따뜻했거든요. 바닷가에 앉아 파도를 보며 저는 이 이야기를 마음속에 정리했습니다. 사람은 돈 때문에 싸웁니다. 돈은 따뜻할 때는 온기를 나누지만 식으면 얼음처럼 갈라지게 만들지요. 그런데 돈보다 더 끈질기고 강한 게 하나 있습니다. 미리 정한 나의 의사와 서로가 본인을 책임지겠다는 약속. 저는 신탁이라는 걸로 제 노후를 지켰고 조건이라는 걸로 애들에게 의무의 모양을 보여줬습니다. 변호사도 사회복지사도 간호조무사도 경찰도 모두 다 필요했습니다. 그런데요, 가장 필요했던 건 저 자신이었습니다. 내가 나를 의심하지 않는 일, 내가 나를 선택하는 일. 집으로 돌아오는 길, 버스 창밖에 저녁 노을이 길게 누웠습니다. 저는 가만히 중얼거렸죠.
민호야, 준호야.
엄마는 여전히 너희 편이야. 다만 인생 선배의 입장에서 너희를 사랑하겠다.
사랑은 때로 문을 열어주는 일이고 때로 문을 걸어 잠그는 일입니다. 그 두 가지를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어른이더군요. 내 아이들이 아직은 서툴러도 언젠가는 배울 거라 믿습니다. 그 믿음이 내 노후의 가장 든든한 자산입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듣는 누군가가 비슷한 길 위에 서 있다면 부탁 한 가지 드리고 싶습니다. 의심이 들면 기록하세요. 두려우면 배워보세요. 나를 지키는 도구를 반드시 만들고 간직하고 계세요. 반드시 유용하게 쓸 때가 옵니다. 도장 찍기 전에 읽고 서명하기 전에 질문하고 남을 사랑하기 전에 나를 사랑하세요. 우리는 약하지만 약한 채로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준비한 노인은 버려지지 않습니다. 준비한 사랑은 흔들려도 부서지지 않습니다. 그날 요양원 앞에서 내 아들들이 날 두고 가려 하던 바로 그날 내가 미소 지었던 이유를 이제야 말해도 될 것 같네요. 나는 버려지는 사람이 아니라 돌아갈 집을 가진 사람이었으니까요. 내 이름, 내 의사, 내 서명, 그리고 내 두 아들. 우리는 먼 길을 돌아가고 있지만 끝내 다시 만나는 곳으로 가는 중입니다. 바람이 차가워지면 국을 더 오래 끓이면 됩니다. 끓이는 동안 우리는 다시 가족이 됩니다. 저는 오늘도 국을 끓입니다. 오래오래 뜨겁게, 그리고 천천히 아이들이 올 때까지.